여자는 피와 평생 친구로 살아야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해야 하는 출혈을 피할 수 없으니까요. 생리라는 이름으로요. 여자의 생리혈은 단순히 피가 아니랍니다. 수정란의 착상을 기다리며 아기방을 준비했지만 임신이 안 되었다는 이유로 혈과 함께 몸 밖으로 내보내지는 일종의 피눈물이에요. 자궁내막은 난자가 자라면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에 의해 두꺼워졌다가 수정란이 착상하지 않으면 몸 밖으로 철거를 해야 하는데 이것이 바로 생리혈이랍니다. 이 생리혈을 보면 지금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생리혈색이 선홍색이었어요. 그럼 혈류가 잘 돌고 있고 호르몬 밸런스도 안정적이라는 뜻이에요. 몸이 나 요즘 컨디션 괜찮아 하고 말하는 거죠. 반면에 갈색이나 검은색이라면 자궁 안에 있던 혈이 오래 머물다가 산화됐다는 이야기예요. 생리 시작이거나 생리가 끝나갈 무렵의 갈색혈은 괜찮은데 생리기간 내내 갈색혈이거나 검은색 혈이었다면 호르몬 불균형이거나 생식기 내 병변을 의심해 볼 수 있답니다. 생리양을 체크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하루에 생리대 3개에서 5개 쓰는 정도라면 어림잡아서 2580ml 사이의 양이라서 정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생리혈이 너무 적게 나와서 이틀 만에 끝나거나 조금 묻어나올 정도의 출혈이라면 에스트로겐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럴 수 있어요. 배란이 불규칙해서 생리주기까지 비정상적으로 길어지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일 경우에도 생리혈이 너무 적거나 빨리 끝날 수 있답니다. 반대로 생리혈이 너무 많이 나오는 바람에 1시간도 안 되어서 생리대를 갈아야 했다면 자궁 내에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이 생겨버린 것이 아닐까 합리적인 의심을 해봐야 해요. 다소 거북하더라도 자신의 생리혈에 섞여 있는 덩어리가 무엇인지 체크해봐야 합니다. 생리혈이 작은 젤리 같다면 괜찮았어요. 자궁이 내막을 탈락시키는 과정에서 응고된 피거든요. 하지만 손가락 마디보다 큰 덩어리가 계속 나왔다면 알 수 없는 어떠한 이유로 자궁 내에서 출혈이 많다는 뜻일 수 있어요. 이럴 경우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아요. 생리혈 냄새도 절대로 그냥 넘기면 안 된답니다. 전형적인 피 냄새에는 철분 냄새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생선 썩은 냄새처럼 이상하게 비리거나 단내 같은 냄새가 났다면 그건 세균성 질염이나 곰팡이 감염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답니다. 실생활에서 생리색과 양 냄새와 덩어리까지 매달 몸이 보내는 건강 리포트라고 생각하고 관심 있게 관찰해야 합니다. 귀찮겠지만 내 몸이 보내는 변화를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항상 관심을 가지고 주시해야 해요. 조금이라도 이상한 변화가 반복된다면 꼭 산부인과에 가서 확인해 봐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은 26명의 국내 난임 전문의사들의 설명과 자료 제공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